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네, 우리가 이제 각자 소개도 하고 하면 좋은데 이렇게 또 기회를 내어서 오늘 또 우리 정성목 대표님이 이렇게 좋으신 훌륭하신 우리 최병권 교수님도 모셨고 우리 또 이렇게 최병창 우리 팀장님도 이렇게 모신 것 같아요.
예. 네. 네.
팀장님이 지금 현직에 또 근무도 하시면서 요즘 새롭게 또 무언가 또 많이 하신다고 제가 이야기를 들었어요. 정성목 대표님이 우리 또 이렇게 게스트 되시는 우리 팀장님을 모셔왔는데 한번 이야기 좀 나눠보면 어떨까요?
사실 예, 사실 제가 거의 한 3년, 예, 3년 전에 이제 팀장님을 뵈면서 또 팀장님도 이제 고민을 하신 거예요.
네, 만났던 것 같습니다.
업무적으로 만나긴 했는데, 내가 50대 중반 되고 60대 되고 퇴직을 하면 뭘 할까 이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 저는 이제 배운 게 컨설팅이고 또 소상공인이라든가 외식 이런 쪽이다 보니까 또 창업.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렸죠. 그렇다라고 하면은 더 늦기 전에 석박사를 하시던가 아니면은 자격증을 따서 실무 경험을 어느 정도 경험을 한 다음에 퇴직을 했으면 좋겠다. 그래야 연출력이 된다라고 했는데 2개월 전에 연락이 오신 거예요. 드디어 제가 식품기술사를 땄습니다. 근데 식품기술사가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또 그런 와중에 우리 또 최병권 교수님하고 목원대 계시잖아요.
아, 네.
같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전직 금산군 공무원이신 거예요.
그렇죠.
예, 공무원이셨다가 사전에 이제 준비하고 지금 목원대 교수로 계시거든요.
음.
산학협력단에. 그렇다면 우리 한번 자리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이제 최병창 우리 팀장님이 여기서 오늘도 게스트 주인공이고, 그 다음에 지금 어떻게 보면 업종을 굉장히 전환한 거예요.
기업체 다니시다가, 네.
그렇잖아요. 예, 기업은 아니지만은 예, 일반 군청의 공무원을 하시다가 이제 교수로 바뀌었다는 거는 굉장히 이게 업종을 바꾼 거예요.
공무원? 네. 업그레이드 하신 거예요.
업그레이드 된 거죠.
아니, 저는 근데 우리 팀장님께 궁금해요. 어떻게 그렇게 어려운 자격증 라이센스를 따셨는지.
예. 또 그런 생각을 하셨다는 것도 굉장히 대단한 거예요.
네.
제일 어려웠던 것이 너무 빨리 까먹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보다 좀 더 빨리 공부하면서 그 어떻게 보면 간신히 잃어버리는 속도보다 좀 더 보니까 그게 좀 가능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식품기술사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룰이 있더라고요. 그 룰을 제가 조금 빨리 깨달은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공부하다 보니 운이 좋아서 132에 식품기술사 필기하고 그 실기 2에서 한꺼번에 좀 합격했던 것 같아요.
예.
이게 합격만 하면은 좀 뭔가가 미래가 다 풀릴 것 같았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 그 나의 미래에 대한 디딤돌 하나가 만들어진 것 뿐인 거지, 좀 더 사람들하고 더 교류를 통해서 나의 진로를 조금 더 명확하게 하고 거기에 맞춰서 제가 이제 퇴직하려면 한 한 6년 정도 남았거든요. 그걸 통해서 어떤 식으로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런 약간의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을 갖다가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을까 하는데 저희 대표님께서 나의 진로에 대해서 이렇게 컨설팅을 또 해주신다고 해서 부랴부랴 이렇게 찾아왔어요. 그래서 이게 조금 <laughs>
어깨가 무거우신데요? 지금
책임지셔야겠네.
예, 예.
그럴까요? 지금
어깨
아, 막, 무좀 책임져
어떡하죠?
가볍습니다.
주셔야 돼. 왜냐면은 나의
어.
<laughs>
미래에 대해서 그 식품 기술사 따면은 좀 앞날이
예.
네.
좀 될 거라고 했는데,
네. 식품기술사를 따기 위한 어떤 조건 같은 건 따로 없나요?
아, 그 조건 같은 경우는 하는 것은 저희 같은 경우는 제가 공무원 경력이 거의 30년 되다 보니까 실무 경력 9년 이상 내지는 뭐 기사 자격증 하고 5년이 되면은 그게 시험 볼 자격은 되거든요.
예. 무슨 몇 년 경력 뭐 이런 건 다른 조건이 없나요? 예. 음, 음,
근데 이제 그거보다도 시험 자격보다도 이게 공부량이 식품이 워낙 높더라고요.
음.
방대할 것 같아요.
거기도 밤이 그래서 이제 합격하고 나서 이제 교수님한테 자랑하고 나 이런 거 땄습니다. 이렇게 자랑했더니만 이렇게 자리를 한번 만들어 주셔서 한번 어떤 식으로 그 진로가 될 건가 이렇게도 해주신다고 하니까 저한테는 너무 <laughs> 영광이더라고요.
제가 교수님이 아니다. 그래서 이제 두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유민영 박사님이자, 예, 교수님 역할도 하시고, 그다음에 최병권 교수님 두 분 모시고, 두 분이 그동안 이제 사실은 어떤 결과가 있기 전에는 단계가 많거든요. 준비 단계가. 아까 말씀하셨지만은 식품기술사가 굉장히 따기 어렵지만은 첫 디딤돌 놓은 거예요. 첫 디딤돌 놓고, 그렇다면 내가 5년 후에 어떤 모습일까? 그리고 10년 후 60대 넘었을 때 어떤 모습일까를 그려가면서 지금부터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먼저 그 공무원 하시다가 또 교수님으로 이렇게 전향, 전환, 업그레이드 하신
네,
우리
최 교수님 좋은 말씀 한번 해보시죠.
갑자기 교수님 어깨가 무거워지는데요.
<laughs> 예, 어깨가 이제 넘어갔어요.
아니요. 예. <laughs> 저는 어드바이스만 <laughs> 살짝 말씀만 드리면 될 것 같고요. 뭐 사실 60 넘어서 가장 적합한 거는 경력을 가지고 있고 지식을 가지고 있다라면 누구에겐가 컨설팅을 자문 역할을 할 수 있는 역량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본다면 이 컨설턴트가 되기 위해서는 이제 지식과 어떤 역량을 갖춘 다음에 꼭 필요한 게 이제 대인관계예요. 근데 이제 공무원을 오랫동안 계시면서 많은 대민 업무도 담당을 하셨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한다면 어떻게 보면 적합한 거죠.
음,
우리 팀장님한테는 잘 맞는 직업이 될 수 있고, 어떤 분들은 70 넘어서까지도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시간적으로도 정년퇴직 하시고 나서도 충분히 남들
네,
음,
노시는 분들 보니까 급격하게
음.
예, 맞아요.
노화가 진행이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예, 예, 맞아요.
건강하게 사는 게.
것을 피해가면서 건강하게 인생을 즐기면서 일도 하면서 남은 시간을 또 보낼 수 있는 게 또 컨설팅 업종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게 컨설팅이라는 게 범위가 너무 넓다 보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디 한쪽으로 선택과 집중이 좀 필요하다고 저는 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컨설팅도 이게 너무 범위가 넓다 보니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컨설팅 같은 경우는 좀 어떤 것이 좀 좋을까요?
그 전에 우리 그 최 교수님 과거 그 경력 좀 한번 들춰내 보시죠.
옛날에는 예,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laughs> 옛날에는 컨설팅이라고 하면 기업 컨설팅을 했어요. 중소기업 이상, 대기업 이런 곳에서만 이제 컨설팅을 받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컨설팅이 소상공인까지 다 내려왔어요. 저변 확대가 됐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컨설팅 인력이 필요하게 됐고, 지금 팀장님 같은 경우도 지금 정년퇴직을 하신 다음에 만약 컨설팅업을 하시게 된다라면 식품업을 하시는 소상공인 대상으로 컨설팅을 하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필드에서 필요한 것들만 좀 숙지를 하면, 그리고 그분들이 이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좀 체계적으로 안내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역량만 소지를 한다면 전혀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뭐 아까 대표님이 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금산군에서 공무원을 한 12년 정도 활동을 했어요. 그전에는 뭐 다른 기업체에서도 일을 했었고 업을 3번 바꿨죠.
음, 우와,
<laughs> 근데 중요한 거는 나한테 맞는 옷을 입는 것을 발견하는 게 그게 어려운 것 같아요.
아,
평생 살아가면서 자기에게 맞는 옷을 발견 못하는 분도 있다라고 하는데, 저는 그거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살다 보니까 첫 직장에서도 뭐 나쁘지 않았어요.
음,
돈도 많이 벌고 즐겁게 활동을 했던 것 같고, 공무원 활동을 하면서도 너무 이렇게 편하면서도 내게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충분한 어떤 시간적인 여유를 주면서도 또 일 자체도 또 나쁘진 않았어요.
음,
근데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찾다가 이제 공부를 해야겠다.
음,
그래서 이제 사실은 저도 컨설팅에 손을 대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것저것 경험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그러한 역량들을 좀 체계적으로 누군가에게 자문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잡이면 내가 충분히 할 수 있겠다. 그래서 로드맵을 세웠죠. 장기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뭔가. 그러니까 컨설팅이라는 업은 경력이 쌓일수록 그리고 뭔가 지식이 쌓일수록 더 좋은 것을 누구에겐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업이더라고요. 그래서 컨설팅 학과를 지원을 해가지고 박사 과정을 이수를 했죠.
어,
어,
근데 사실 저희가 이제 그당 처음에 제가 이제 컨설팅 학과를 졸업하고 나서 컨설팅 하면서 제일 두려웠던 거는 안에 있는 게 좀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laughs> 소상공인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그리고 나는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가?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겁이 났죠. 아마 공무원을 이제 퇴직을 하시고 이제 컨설팅업에 들어오시게 되면 제일 이제 크게 부딪히는 문제가 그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그래서 굉장히 두렵잖아요.
음,
내가 저 사람들에게 갔을 때 그 사람들이 과연 나를 좋아할까? 그리고 내가 전달한 지식이 과연 그들이
음.
원하는 지식이.
원하는 지식인가? 또 받아들일 수 있는 지식인가? 이런 것들을 이제 고민을 하면서 접근을 하게 될 텐데 문전박대 당하면 어떡하나? <laughs> 그런 고민.
<laughs> 이미지상 절대로.
예.
<laughs> 그런
네.
아, 아니, 아니, 저 같은 경우는 강점 하나가 뭐냐면은, 아, 한 달에 한 편씩, 한 달에 한 편씩 수필을 쓰는 거거든요.
고민도 있을 수 있죠. 예. 예.
그래서 제
수필.
와,
네.
나름대로 그런 글을
수필 가세요.
훌륭하시다. 네.
쓰면서 좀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관찰이라던가 내지는 이렇게 말하는 걸 좀 이렇게 좀 그 쓰기 전보다 훨씬 더 이렇게 사람들하고 관계를 좀 더 효율적 내지는 뭐 이렇게 한다는 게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그리고 좀 요약 정리도 조금 빨리 하는 그런 느낌이 들고 그래서 저희 강점은 그런 걸 좀 글쓰기를 바탕으로 그 글쓰기 하려면 또 책도 많이 읽어야 되고 또 사람들하고 또 대화도 좀 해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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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부분 통해서 아마 박사님 말씀하신 걸 통해서 제가 조금 이렇게 하면은 좀 이렇게 사람들하고 그런 대면이라던가 이런 거는 그 이제 실력은 더 쌓아야 되겠지만 어려움은 좀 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아니, 근데 제가 보니까 팀장님이 컨설턴트로서 제일 중요한 게 보고서, <laughs> 문서 작성 능력이잖아요. 근데, 예, 근데 이게 문서 작성 능력을 이미 수필을 통해서
한글 파일을 굉장히 잘하신다고요.
음,
하고 계셔서 제가 이런 글 쓰는 거나 보고서를 쓰는 건 두려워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가장 힘들어하는 게 이게 보고서거든요.
근데 예, 그것도 이제 반드시 필요한 그런 역량인데,
컨설턴트는.
음,
제가 이제 컨설팅 업계에 이제 딱 발을 들이면서 이제 느꼈던 그런 부분들은, 컨설턴트는 내 안에 있는 지식을 갖추고 역량을 갖춘 것도 중요하지만, 아까 이제 팀장님이 얘기했듯이 공감 역량이거든요.
음,
그래서 들어줄 수 있는 역량도 필요하고, 진단부터 시작해서 이제 단계적으로 하나하나 단계를 밟아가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컨설팅적인 지식도 좀 필요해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제가 만약에 팀장님 상황이라면 먼저는 컨설팅에 관련된 그런 체계적인 지식을 좀 습득한다면 오히려 그게 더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이미 지식과 역량은 충분히 갖추었다고 저는 판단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컨설팅은 또 다른 문제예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누군가에게 자문을 줄 수 있는 역할이거든요.
음,
근데 지식만 말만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다 받아들이는 건 아니에요.
내가 10개를 얘기하면 그중에 한 개를 받아들일 수도 있고 한 개도 안 받아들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어떤 접근적인 그런 기법을 체계적으로 배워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그렇게 체계적인 컨설팅을 배운다고 하면은 어느 쪽으로 어디 학교 내지는 뭐 그런 쪽 이렇게 그 추천해 줄 수 있는 그런 곳이 있으신가요?
공무원을 하면서 사실은 주말과 야간 이렇게 이제 병행을 하면서 공부를 했는데 조금 힘들긴 했지만 제가 볼 때 팀장님이라면 충분히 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예, 기술사를 딸 정도의 그런 학구열이면 충분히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기술사 자격증이 아마 논문보다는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예, 더 어렵죠.
네, 더 어렵죠.
정말.
왜냐,
시험을 보고 통과한다는 건 어려운 거고요.
이게 안 해보셔서 그런데 이게 쉬워요, 생각보다.
<laughs> 지금 듣는 분들한테 아주 쉽다라고 <laughs> 지금 노하우를
예.
그다음에
한번.
아니, 뭐 통상적으로 기술사를 갖다 박사학위랑 이렇게 동급으로 이렇게 놔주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박사학위 그 도전하는 것보다 차라리 기술사가 조금 더 시간적으로 좀 쉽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왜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 3년 전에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제 공부로 갈 거냐, 자격증으로 갈 거냐라는 부분이었고, 두 개 다 하기는 사실 좀 버겁고, 그런데 이제 자격증으로 가셨는데, 아까 말씀하셨듯이 소상공인도 굉장히 분야가 많아요.
음, 네,
분야가 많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외식업이라든가 도소매라든가 그런 그 서비스 업종이 있는 반면에 또 제조업도 있거든요.
네,
뭐 제조 같은 경우는 식품 제조가 굉장히 많잖아요. 정부의 이제 컨설팅 정보를 통해서 많이 하게 되는데, 농식품부의 뭐 농업정책보험금융원 같은 경우는 예산이 한 3천억, 4천억 정도가 돼요.
음,
네, 그래서 그 전국의 어떻게 보면 식품 공장들, 또 식품 유통하는 모태펀드를 통해서 많이 하기도 하고, 또 그 안에서 보면은 각 식품 회사들이 뭐 새로운 아이템을 만든다든가 개선한다든가 아까 말씀하셨던 HACCP 이런 부분 하기 때문에 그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그 소상공인 컨설팅도 중요하지만은 특정 분야의 소상공인들, 중소기업, 식품 관련된 뭐 제조업체나 제조업체를 기반으로 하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그쪽으로 많이 알아보시면은 아마도 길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또 이제 식품 클러스터 뭐 이런 부분들.
지금 우리 팀장님은 이미 그 식품 분야로는 박사 학위를 가졌다라고 판단이 돼요. 기술사 자체가 박사 학위를 가진 거나 뭐 거의 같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거든요. 근데 두 번째는 이제 컨설팅을 하시는 걸로 이제 진로를 잡으신다고 한다면 컨설팅을 배우셔야 돼요.
음,
만약에 이제 학위를 대학교에서 이제 박사학위를 같은 동일한 분야로 가신다고 하면 그 분야의 완전한 전문가가 돼서 이제 대기업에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연구, R&D를 프로젝트에 이제 참여를 하는 그런 분야인데 지금 현재 출발하셔서는 그런 쪽으로 끼시기가 어렵습니다.
음,
제가 볼 때는.
음,
그런 부분은 아예 졸업하면서 그냥 대기업이나 연구소에서 그냥 계속 풀로 하시던 분들이 참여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미 기업 내에서 그런 분이 한두 분씩은 다 계셔요.
음, 음,
그럼 기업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이제 그런 학위를 따는데 필드 경험이 없기 때문에 아마 그쪽에서도 적응하시기가 더 어려울 거예요.
음,
그러면 차라리 그쪽으로만 계속 깊이 파시는 것보다는 차라리 아까 이제 우리 대표님이 얘기했듯이 다양한 분야의 컨설팅 지원 사업이 있거든요. 그런 쪽을 수주를 해서 거기에 컨설턴트로 참여를 하시려면 컨설팅 학위를 가지고 계시면 훨씬 더 역량 발휘하기가 쉽습니다.
네. 음. 그럼 제가 판단할 때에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식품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냥 노하우가 있고 필요한 것은 그런 정보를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이 되니 어떻게 보면 거기에 대해서 컨설팅할 수 있는 그런 뭐 기술적인 그런 부분들을 갖다가 채워준다고 하면 저 같은 경우는 이게 60 이후에는 충분히 이게 어느 정도 저의 인생에서 어떻게 조금 이렇게 컨설턴트로서 그 식품을 갖다가 컨설턴트라고 하는 그 기술을 익혀서 이렇게 접목해서 나가면은 다른 사람들한테 식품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주면서 그런 컨설팅에 대한 마인드로 이렇게 그런 소상공인들한테 접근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신 거네요.
예. 예.
저는 이게 소상공인들하고 만나다 보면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요즘에 트렌드를 따라가지 못하면 도움을 받았다라고 못 느끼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지금의 트렌드가 무엇이 중요하고 지금 무엇을 어떻게 사람들이 요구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 시대적인 그런 부분도 좀 관심을 갖고 이슈되는 것도 좀 서치를 하고 이렇게 해서 이 요즘에 이 식품이 어떻게 변화되고 무엇을 좋아하고 연령대가 다 다르잖아요.
음, 음,
그래서 세대별의 그런 차이는 무엇이 있는지 이런 부분을 좀 더 관심을 가진다면 지금 현재 자영업 하시는 분 이런 많은 제도들이 있잖아요.
네, 음,
그래서 컨설턴트도 저는 트렌드를 익히는 게 아주 좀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해요.
음,
제가 딱 그 말을 대학교에서는 학문적으로 절대 이런 걸 안 가르쳐줘요.
예. 예? 네.
음,
학문적인 어떤 지식의 체계는 가르쳐주지만 필드에서 실질적으로 필요한 것들을 전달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음,
그렇다고 한다면 그런 거는 진짜 경험. 요즘 컨설턴트 뽑을 때 너 컨설팅 경험이 몇 번 있냐 그걸 묻거든요.
그게 이유가 다양한 업체를 컨설팅하면서 내 스스로가 배워요. 그 배운 거를 가지고 가르쳐주는 게 저희가 볼 때는
음,
음,
컨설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대학교에서 가르칠 수 없는 게 있어요. 그거는 현장에서 배워서 직접 전달을 해야 되는 건데 저는 그게 더 크다고 봐요.
음, 음,
음,
음,
예, 지금 하실 만약 대학원 가시면 한 분야를 예를 들어서 식품도 다양하잖아요.
맞아요.
뭐 한식을 할 거냐, 중식을 할 거냐, 뭐 일식을 할 거냐부터 시작해가지고 아니면 양식을 할 거냐.
음.
식품 칸도 다양하지만 뭐 한식에도 된장을 할 거냐, 고추장을 할 거냐, 간장을 할 거냐,
<laughs> 맞아요.
예,
너무 많아.
고추장도 양념고추장을 할 거냐, 이걸 깊이해서 나는 양념고추장의 대가가 되기 위해서 가는 게 학문이에요.
음,
근데 컨설팅에서는 그걸 필요로 하지 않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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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컨설팅을 만약 지금 그리고 연령대가 다양한 것을 조합해서 뭔가 답이 될 수 있는 것들을 던져주는 그러한 연령대이기 때문에
음,
음,
뭔가 하나를 타고 진짜 간장의 대가가 되는 그러한 단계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음,
그렇다고 본다면 컨설팅으로 접근하시는 게 학문도 컨설팅 학위를 접근하시는 게 두 개의 학위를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음,
훨씬 더 유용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음,
그러면서 이제 지금 시대적인 트렌드를 그대로 접목해서 뭐 기업들이 필요한 게 기술적인 노하우만 필요한 거 아니에요.
예,
정책 자금이 어디 있는지
음,
음, 음,
그런 거 더 좋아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현재 무슨 사업을 우리에게 지원해 줄 수 있는지 그런 걸 더 기업들은 크게 볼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노하우를 가져가는 게 훨씬 더 유효한 그런 지식이 될 수 있고 훨씬 더 역량 있는 컨설턴트가 될 수 있다.
음.
저는 이렇게 봅니다.
아니, 근데 지금 현재 공무원이시고, 이 공무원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정책이나 이런 걸 더 빨리 접할 수 있잖아요.
예.
이거를 빠르게 민첩하게 좀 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 전략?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은행 다니시는 우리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은행을 다니다 보니까 저금리로 좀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의 노하우?
음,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세요. 저한테 물어봐요, 매일같이. 금리 싸게 받는 방법 없어요? <laughs> 대출 어떻게 받는 방법 없어요?
아니 근데 제 경험상 컨설턴트가 더 잘 알아요.
예, 예, 예. 네. 아, 예. <laughs> 그런 걸만 물어봐요, 진짜.
왜냐면 정보의 창구를 다 열어놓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컨설턴트가 더 잘 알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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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매년 다르거든요. 지원 정책이 매년 바뀌어요.
음, 네.
근데 나는 만약에 현업에 계신 분은 요 분야만 알아. 전반적으로 이것도 알고 이것도 알고 다 종합해서 이제 제공이 돼야 되는데 한 분야만 안다는 거예요.
음, 두루두루. 음, 음,
그래서 팀장님도 좀 이렇게 다른 데서 식품 관련된 지원 사업이 매년 트렌드가 바뀌어요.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속 보면서 역량을 계속 만들어 가시면 아주 최고의 컨설턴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요는 그리고 또 나이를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다 보니까 내가 퇴직을 60 넘어서 정년까지 다 채우고 나오면 벌써 60이 넘어버린단 말이에요.
아, 네. 음,
그래서 이제 퇴직 시점도 정년까지 채울 것인지 아니면 내가 한 3년, 4년 남겨놓고 먼저 퇴직을 할 건지라는 부분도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물론 공무원이 공무원 역할만 하면 되는데 가지고 업은 업대로 하면서 중간중간 시간 남는 시간에 관련된 심사위원을 다니면서 또 다양한 정책도 보고,
음,
음,
그 다음에 컨설팅도 프리랜서로 조금씩 하는 거 아무 문제 없거든요.
예, 예, 맞아요.
음.